오늘은 지금 알리 삼성카드 청구 할인 십 달러랑 신규 회원 코드 있어가지고 공유하려고 영상 또 올립니다. 지금 여기 알리에 신규 회원 코드가 프로모션 코드에 요거 입력하시면 되거든요. 케이알엔비 숫자 십 요거 하시면 이 달러 이상 십 달러 쿠폰 적용되고요. 그리고 지금 삼성카드 오십 달러 이상 십 달러 할인, 카카오페이는 오 달러 할인 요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몰리차, 몰리카 궁금하셨던 분 십사 점 구공 달러에 신규 회원 가입 뭐 하나 가족 거 하셔가지고 요거 등록하시면 여기 약 한 육천 원 정도에 구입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요거 신규 회원 코드, 어, 요걸로는 한 번밖에 사용이 안 되니까 그냥 뭐 낱개 한 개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든지 아니면 나중에 구입을 하시든지. 근데 이게 가입하시고 유효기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는 뭐 본인들이 좀 알아보시고요. 그거까지는 제가 어, 저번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 뭐 친구 추천 이런 걸로 회원가입하면 오 달러 쿠폰 줬었거든요. 근데 요게 사용기간이 거의 삼십 일인가 이랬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엄마 거 제 거 다 썼기 때문에 요거는 받을 수 없어요. 근데 통관 번호가 있고 휴대폰 번호가, 근데 통관 번호를 받으려면 휴대폰 번호가 있어야 되죠. 이게 지금 회원가입 하실 때, 음, 그 휴대폰 번호로 보통 가입을 하시잖아요. 근데 여기 알리에서는 이메일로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메일로도 가입이 가능한데 제가 해보니까 이메일 사용하지 않는 걸로 가입을 하시고 바로 적용이 되더라고요. 바로 사용이 가능해요. 쿠폰 적용도 다 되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어, 피씨에서 이메일로 가입을 해서 로그인 해갖고 바로 사용이 가능한데, 만약에 피씨, 스마트폰에서 로그인을 한번 시도를 하잖아요. 그러면 계정이 어, 장치 변경되면서 계정을 잠궈버리더라고요. 그러면서 휴대폰 인증을 해달라 하거든요. 그러면은 기존에 본인 쓰던 휴대폰으로 인증이 됩니다. 인증되면 피씨에서도 로그인되고 뭐 스마트폰에서도 로그인 되는데, 제가 신규 가입을 하고 십 달러 쿠폰을 이용해서 와, 저렴하다. 그러면은 뭐 이메일로 가입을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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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아, 되겠지 해서 했는데 알리가 조금 똑똑하네요. <laughs> 이게 통관 번호로 중복을 잡아내는지 아니면은 제가 옛날에 했던 일이 있으니까 <laughs> 이 대충 어, 그 걸러내는 건 알거든요. 통관 번호로 잡아내는지 휴대폰 번호로 잡아내는지는 모르겠는데 해보니까 신규 여기 쿠폰도 먹히고 삼성카드 했을 때 십 달러도 적용이 돼요. 그래서 제가 어, 뭐를 하나 장바구니에 놓고 주문을 시도했거든요. 할인, 이것도 할인, 이것도 할인. 근데 딱 결제 넘어가는 순간 지불 거기 카드 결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아마 통관 번호든지 인증받으면서 휴대폰으로 하면서 이중으로 하는 거를 걸러내는 것 같아요. 결론은 안 돼요. 이메일로 인증을 만약에 인증 휴대폰 인증을 해버리거나 하, 통관번호 아마 통관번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혀 그냥 새로운 걸 가입 완전 진짜 새롭게 가입을 하시면 요렇게 요렇게 적용 다 됩니다. 저처럼 시도하는 분이 분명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만약 됐으면 와, 이거 됐어요, 빨리 하세요, 막히기 전에 그렇게 제가 영상 찍으려 했는데 막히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오늘 아침에도 소니엔젤 제가 살려는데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하는데 카카오페이가 먹통이 되더라고요. 먹통. 그래서 이 스마트폰을 다시 껐다가 켰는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알리에서 그래서 삼성카드는 세 번을 시도해도 세 번이 안 되더라고요. 요거. 그래서 이 카카오페이로 하니까 카카오페이는 결제까지 넘어갔어요. 카카오페이. 근데 카카오페이에서 결제 최종 넘어가는 게 먹통이 되더라고요. 뭐 지불 취소 이런 게 뜨는 게 아니라 아침에 소니엔젤 그것 때문에라도 카카오페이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넘어가다가 뭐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시도해 갖고 안 되는 거는 쿠폰 날라갔죠. 그래서 저는 신규 회원 코드 이거는 남아있던데 카카오페이 결제는 물 건너갔어요. 신규 회원에서 해보니까. 그러니까 뭐 한번 도전하실, 도전해봐야지 하실 분들은 그 이메일로 본인 휴대폰 인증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혹시나 뭐 제가 안, 안 돼도 카카오페이가 뭐 제 스마트폰에서도 안 됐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뭐 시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신규 회원 아니신 분은 가족과 파든지 해서 그 전에 오 달러 했는데 십 달러니까 요거 하나 해서 저렴한 거 한 개 사시거나 뭐 근데 뭐 백 달러짜리 사면서 이거 쓰지 마시고요. 십일월 달에 큰 할인 있습니다. 예, 그때까지 뭐 다른 쿠폰 없고 그냥 한 개 정도 해보고 싶다, 알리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요거 가입해서 요 한번 해보세요. 요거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신규 회원 다른 프로모션이나 다른 할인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뭐 하여튼 신규 회원 요거 알려드리려고 잠시 영상을 찍었고요. 기존에 하신 분들한테는 크게 도움 안 되는 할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뭐 알리에서 구입하실 때 포인트가 적립이 되든 안 되든 좀 지롤 같은 샵백, 뭐 자꾸 포인트를 날려먹는 샵백이지만 일단 뭐 손해보는 건 아니니까 샵백 경유해서 여기 알리 구입을 하세요. 뭐 저도 뭐 세 번 주문하면은 한두 번은 안 해주고 고, 고, 그런 일이 있지만 그래도 뭐 적립이 되고 있으니까 샵백 경유를 하고 주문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 신규 회원은 요거 받아가지고 뭐 요런 거 한 개 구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